국립부경대학교가 지역과 산업계, 연구기관과의 유기적인 협력 네트워크를 내세우며 글로컬 대학 사업 굳히기에 나섰습니다. 국립부경대는 3월 27일 부경컨벤션홀에서 2025년 국립부경대학교 과학기술 유관기관 공동 심포지엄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국립부경대를 비롯해 과학기술사업화진흥원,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한국재료연구원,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부산테크노파크, 부산과학기술고등교육진흥원 등 7개 기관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국립부경대는 올해 글로컬 대학 30 사업의 마지막 선정을 앞두고 대학의 강력한 과학기술 분야 지·산·학·연 네트워크를 부각해 첨단 분야를 이끄는 대학으로서 위상과 비전을 대내외에 확실히 부각한다는 목표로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아까 총장님께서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전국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심포지엄은 이날 오전 한국재료연구원 최철진 원장의 기조강연, 국가 소재산업 발전 및 국가 사회문제 해결 전략에 이어 ESG 시대의 지속가능 과학기술 인재와 산업의 미래를 주제로 한 각 기관 전문가들의 초청 강연으로 진행됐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 비즈니스 모델 올해도 막 그런 이러한 이유만으로
배상훈 총장은 과학기술 유관기관들과 함께 공동연구와 기술개발 기회를 확대하며 새로운 협력의 기회를 창출해 나가겠다.
앞으로도 아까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의 노력이 실질적인 산업 문제 해결과 과학기술 발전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확신한다라고 밝혔습니다.